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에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그리스도인이란 제목입니다. 사실 이 말씀의 제목은 이번 청년 목장 여름 캠프 주제입니다. 아직 캠프 내용들이 잘 정리되지는 않았는데요. 오늘 한번 해보고 <laughs> 좋은 건 살리고 부족한 거는 막 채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모르모트로 <laughs> 실험 대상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예, 정부 지침 때문에 내일부터 정규 예배를 제외한 수련회, 부흥회 다 금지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캠프 준비는 계속할 거고요. 안 되면 어제 대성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커피숍에 가서라도 할 생각입니다. 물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융통성 있게 진행할 거지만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영의 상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건강에 정말로 집중하고 신경 써야 될 상황인 줄로 믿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 목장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비록 오늘 말씀이 청년들을 묵상하면서 준비한 말씀이지만 우리 모두 마음은 청년이죠. 예, 오늘 이 밤이 우리 모두에게 도전이 되는 그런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시대라는 뜻입니다. 코로나 사태를 기점으로 해서 이전의 시대와 이후의 시대가 완전히 다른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와 함께 뉴 노멀이라는 단어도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어제 대성 목사님이 잠깐 설명해 주신 것처럼 이 뉴 노멀이란 단어는 원래 경제 용어입니다. 2007년과 8년에 시작된 세계 금융 위기로부터 오랜 경기 침체가 이어졌죠. 그때 새롭게 만들어진 경제적 기준이 바로 뉴 노멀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전까지는 경제가 성장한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경제를 평가하기도 하고 분석하기도 하고 계획도 했는데 이 세계 금융 위기 이후로는 마이너스 경제 성장을 전제로 해서 그것이 평범하고 아주 정상적인 상태가 되었다. 즉 노멀한 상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과는 새로운 정상 상태라는 뜻의 그 뉴 노멀이라는 그런 용어가 생겨났습니다. 중국어로는 신창타이라고 그게 불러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뉴 노멀이 이제는 경제 분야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는 개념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것이, 그리고 어디에서나 손소독제를 사용하는 것이 아주 평범하고 정상적인 일상처럼 되어버렸죠. 그런데 이런 상태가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것, 쭉 이어지는 것이 바로 뉴노멀의 그런 개념 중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코로나 때 지금껏 경험한 것만으로도 정말 깝깝하고 답답하고 우울한데 이것이 앞으로 뉴노멀이 될 거랍니다. 그냥 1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년, 3년, 5년, 10년까지 지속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예전으로는 돌아갈 수도 없고 우리는 앞으로 계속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야만 할 것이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더 답답해지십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인류는 이 팬데믹 같은 재앙을 겪어왔다는 것이고 결국에는 그것을 극복해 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학자인 로드니 스타크는요, 그의 책 기독교의 발흥이란 책에서 변방의 조그마한 신앙 공동체인 기독교가 어떻게 로마를 정복하고 지금까지 2000년 역사를 이어올 수 있었는가라고 질문하며 자기의 챕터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답변을 내어 놓았어요. 두 번에 걸쳐 발생된 전염병에 대해서 기독교가 다른 이교도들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대처했기 때문에 기독교가 부흥할 수 있었답니다. 당시에 이교도들은 전염병이 무서워서 다 두려워하고 도망을 갔는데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부활의 능력이 죽음을 이긴다고 믿었기 때문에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을 오히려 치료해주고 돌보는 일에 앞장섰다는 거예요.
기독교인이든 비기독교인이든 상관없이 거리에 즐비해 있는 시체들을 보면서 그 시체들을 치우고 그들의 가족들을 대신해서 장례를 치러주면서 또 경제적인 이 전염병으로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아낌없이 나눔을 실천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전염병을 피해 달아난 이교도들보다 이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향해 재난의 현장으로 생명 걸고 뛰어들어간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의 생존율이 더 높았대요. 아마도 성도들이 우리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실천하고자 자기 생명까지 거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부어졌었고 그로 인해 그 팬데믹의 재앙을 이겨낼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듯 교회의 역사는 재난의 상황이 오히려 성도들의 믿음을 증명할 기회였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포스트 코로나 new normal, 아마 부흥의 시대를 살았던 성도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우린 그런 거 몰라. 우리에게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어떻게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사느냐, 오직 그것만이 중요해 라고 말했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처한 상황이나 환경이 아닙니다. 이 사태가 언제 끝나고 이 환경이 언제 좋아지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최악의 상황과 고난의 환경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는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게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우리의 예배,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상황과 환경이라 하더라도 과감하게 돌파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에스겔입니다. 어제 대성 목사님께서도 잠깐 얘기하셨지만 에스겔의 처한 상황이 우리와 매우 유사합니다. 자꾸 어제 말씀하고 겹치죠. 성령님께서 일치하게 하시는 놀라운 그런 은혜의 영을 주신 것 같은데, 사실은 지난주에 대성 목사님하고 <laughs> 말씀 준비하기 전에 이 사태에 대해서도 토론을 좀 했습니다. 설마 설교 때 다 얘기하실 줄은 몰랐지만 우리 서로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예. 에스겔은요, 바벨론의 그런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포로로 잡아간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때는 아직 유다가 멸망하기 전이었고요. 예루살렘 성전도 아직 파괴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단지 당시 왕이었던 여호야긴과 왕실 가족들 그리고 여러 지도자들과 기술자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소위 똑똑하고 재능이 있는 사람들만 잡아갔죠.
그리고 예루살렘에는 시드기야를 비롯해서 시드기야를 허수아비 왕으로 세워놓고 아주 신하들로는 아주 비천한 사람들만 남겨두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바벨론의 그런 식민지 전략 때문이었는데요. 똑똑한 사람들을 본국에 남겨두면 그 사람들이 구심점이 되어서 반란을 꾀하거나 나라를 정비하고 군대를 막 일으킬 그런 힘을 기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천한 자들만 남겨놓고 똑똑한 사람들만 다 잡아간 겁니다. 그리고는요, 그들을 그발강가라는 곳에 이주시켰어요. 그런데 이 그발이라는 말의 뜻이 바벨론 말로 홍수 때 폐허가 된 구릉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왕족이요 귀족과 같은 소위 엘리트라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폐허가 된 구릉을 개간하라고 거기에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폐허가 된 땅에서 그냥 삽질만 하고 있는 거죠. 왕족 출신들이, 귀족 출신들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 놓여있던 그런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그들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요? 그들 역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을까요? 어서 빨리 악몽이 끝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뿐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은 아마 이런 마음이 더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 출신이었거든요. 그는 어려서부터 제사장이 되기 위해 훈련했던 사람입니다. 관례대로라면 20살 때 그때부터 견습 제사장이 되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 제사를 드리는 것을 봉사했을 거예요. 그리고 30살이 될 때 정식적으로 제사장으로 임명받게 됩니다. 그런데 에스겔 나이 25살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견습 제사장이라도 명색의 제사장인데 그곳에서 그발강가에서는 제사는커녕 부정한 이방 땅에서 그 폐허가 된 그런 땅만 개간하고 있는 겁니다. 언젠간 끝나겠지, 언젠간 끝나겠지 하면서 그렇게 시간만 보낸 거예요. 그렇게 몇 년이 흘렀을까요? 에스겔은 5년이란 시간을 그곳에서 보냅니다. 왜냐하면 오늘 에스겔서가 기록되는 장면이 에스겔 나이 30살이 되던 해에 벌어진 일이거든요. 즉 에스겔을 비롯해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에서의 삶은 포스트 바벨론, 즉 새로운 정상 상태, new normal의 그런 처지였던 것입니다. 다시는 바벨론 침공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였던 거죠. 따라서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무엇이었을까요? 딱 하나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서 영적인 회복과 영적인 돌파를 이루어내야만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앞에서 이야기한 전염병을 극복하고 부흥의 시대를 이뤄낸 성도들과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전자의 성도들은 재앙조차도 맞서 싸워 이겨낼 믿음으로 이겨낼 준비가 되어 있었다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겔 하면 떠오르는 본문이 무엇인가요? 아마도 37장의 마른 뼈 환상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른 뼈가 누구를 상징하죠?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우리 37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재난과 국가적인 위기를 이겨내고 부흥의 시대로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마른 뼈들이 아니라 생기 넘치는 믿음의 군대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와 같았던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요, 왜 하필이면 제사장 출신의 에스겔이었을까요? 성경에는 많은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그들의 직업은 다양해요. 목자도 있고요, 평민도 있고요, 왕족도 있고 귀족도 있고 오늘 보는 제사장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 출신의 선지자는 총 4명입니다. 예레미야와 에스겔과 월요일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하박국 선지자 그리고 스가랴입니다. 흥미로운 건 예레미야와 에스겔 그리고 이 하박국 선지자는요, 남왕국 유다가 멸망할 즈음에 활동했고요. 스가랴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 생활 끝내고 귀환했을 때 그 1차 귀환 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모두 다 남왕국 유다의 심판과 회복을 위해 쓰임받은 선지자들이에요. 그리고 모두 다 제사장 출신답게 예배의 회복과 관계된 사역을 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줄곧하게 지적했습니다. 나라가 멸망하는 이유가 여호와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 마르둑보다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겨서 그렇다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것이 멸망의 원인이라고 선포한 것이죠. 물론 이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도 지키고 정규적인 제사도 다 드리고 무려 11조까지 봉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상도 포함시키는, 우상도 플러스시키는 그런 죄를 범한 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 가서 예배하고 돌아와서는 집에는 하늘의 여왕이란 우상을 모셔다 놓고 수시로 분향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 같으니까, 질 것 같으니까 예레미야 선지자 말은 무시하고 이집트의 신들에게 도움 요청하러 가는 그런 행태를 보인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한 것은 너희들의 예배가, 너희들의 신앙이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너희 편의대로, 너희 유익대로 다른 우상들을 끄집어들이면 안 돼. 오직 여호와만을 섬겨야 해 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월요일 날 들은 하박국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왜 그 말씀을 붙들었을까요? 하박국 선지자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왜 도대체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부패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악인들이 넘쳐나고 있는데 왜 하나님 가만히 계시는가? 근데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들을 벌할 건데 바벨론 일으켜서 벌할 거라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깜짝 놀랍니다. 하나님, 그건 안 됩니다. 아무리 아무리 범죄했었기로서니 그 포악하고 흉악한 바벨론 사람들 끄집어들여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벌하시려 하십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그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걸 하박국 선지자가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벨론이 쳐들어오는 것은 너무나 무서워서 떨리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회복의 사역을 이루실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더라도, 모든 소출이 빼앗긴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회복해 하실 주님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했던 것입니다. 오늘 읽는 에스겔은 또 어떤가요? 먼저 스가랴부터 할게요. 스가랴는요, 포로 시대가 끝나고 이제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스가랴 선지자는 무엇을 하죠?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마른 뼈와 같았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준비시켜서 결국엔 다시 참되게 예배할 수 있도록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결국 예배 회복이 답이라는 뜻입니다. 노멀이든 뉴노멀이든 포스트 코로나든 pre 코로나든 우리가 집중할 것은 시대도 환경도 아닌 오직 예배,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반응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착각해서는 안 될 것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 신앙에 위기가 왔다는 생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해 마른 뼈처럼 된 것이고 포로로 끌려갔기에 소망이 없어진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건 바벨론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전부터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쳤듯이 앞에선 예배드리고 뒤에선 우상을 탐닉하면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마른 뼈였던 것입니다. 단지 바벨론 침공으로 인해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얼마나 형편없고 얼마나 바닥이었는지 여실하게 드러나게 됐을 뿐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신앙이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우리가 잘못 짚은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깊고 견고했다면 우리가 정말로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의 열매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한다고 그런 고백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면 절대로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예배가 흔들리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6분의 목사님들이 함께 저술한 회복하는 교회, 우리가 다시 모일 때란 책이 있습니다. 어제 설교 시간에도 잠깐 나왔죠? 예, 지난주 대성 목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책이어서 바로 사서 읽어봤습니다. 어쨌든 이 책에서 여러 목사님들이 예배에 대해서 고심을 합니다. 무엇이 문제이면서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근데 특히 이슈가 됐던 것이 온라인 예배였습니다. 과연 이 온라인 예배가 정당한 것인가? 오히려 성도님들의 신앙 형성에 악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닌가? 이런 고민들을 각 교회마다 그리고 많은 신학자들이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예배에서 가장 크게 문제가 됐던 것은 한 방향으로만 예배가 진행된다는 거예요. 원래 예배는 쌍방향입니다. 예배를 쉽게 말하면 만남이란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만남을 혼자서 하는 사람 있나요? 절대로 그럴 수 없죠. 일방적인 만남은 결코 기쁜 만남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다가오시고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만남을 이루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로는요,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실 때 성도들이 하나님의 계시에 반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온라인 예배는 너무 일방적인 예배가 되기 쉽다는 거예요. 화면을 통해 일방적인 메시지가 전달되고 성도들은 예배팀이나 성가대의 찬양을 그냥 지켜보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치 콘텐츠를 소비하듯 예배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곰곰이 그리고 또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이것이 꼭 온라인 예배에만 국한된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가 평상시에 드리는 공예배의 모습과 어느 부분에서는 별반 다르지 않아요. 적극적으로 자기 입술을 열고 예배에 몰입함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현장에 있긴 하지만 그냥 멍하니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보고만 있는 경우가 너무 심심치 않게 제 눈에는 보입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 가운데 나와 앉아 계시겠죠. 반면 온라인 예배가 집중하기 힘들고 수동적이 되기 쉽다는 그런 분명한 한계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와중에서도 온라인 예배를 통해 말씀을 계속 반복하게 듣고 그 말씀 듣다가 놓쳤던 것들을 찾아가면서 찾아가고 짚어가면서 그 은혜를 더 배가시켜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담임 목사님과 몇몇 성도님들 함께 심방하면서 그런 간증들을 심심치 않게 들을 때가 있어요. 온라인 예배냐 현장 예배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예배를 드리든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우리의 반응이 중요한 것입니다. 절대로 온라인 예배가 부정적이고 신학적으로 옳지 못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나에게 의심 증상이 있고 몸 상태가 이상하다면 다른 지체들을 위해서라도 온라인 예배 드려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먼저 우리가 현장 예배에서부터 적극적인 예배자로 준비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평상시에도 진심으로 예배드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더 깊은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겠죠. 또한 많은 목사님들과 신학자들이 고민하는 두 번째 이슈는 공동체에 관련된 것입니다. 공동체는 신앙 형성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니, 신앙뿐만 아니라 인간으로 존재하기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입에 달고 사신 말씀이 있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엄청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좋지 않다는 말씀을 하세요. 바로 창세기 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신 거죠. 사람이 손수 빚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로 불어넣어 창조한 하나님의 형상이었는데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실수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인간의 존재 자체가 혼자가 아닌 공동체를 이루도록 그렇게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게 신앙생활에서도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예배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앞서 예배는 하나님과 만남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임재는요, 우리가 요청한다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주셔야 우리가 비로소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감사하게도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요청할 수 있도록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약속의 말씀 때문입니다. 약속해 주신 말씀대로 신실하게 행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기 때문에 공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반화되면서 교회 공동체의 모임까지도 제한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온라인 예배가 아니라 현장에서 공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함께 식사 교제도 못하고 소그룹 모임도 할 수 없다 보니까 자꾸 공동체 의식이 약화됩니다. 이럴 거면 도대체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것과 뭐가 달라? 라는 의심이 때로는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정말 코로나로 인해 생긴 문제가 맞을까요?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대화하지 못한다고 못 알아보고 연락도 못하나요? 그렇지 않죠. 만약 여러분들의 지체 중에 마스크 써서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분이 계신다면 솔직한 얘기로 그건 처음부터 그분에 대해 잘 몰랐다는 거예요. 마스크 때문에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 대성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로 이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고 있고 건강하게 지키고 있었다면 교회가 아니라 커피숍이나 다른 장소에서 만나서 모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못하고 있다는 건 코로나 이전부터 우리 공동체의 영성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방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코로나랑 상관없이 예전처럼 예배드리고 예전처럼 공동체에 모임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하나님께서 들춰내신 우리 신앙의 민낯을 지금 이 순간에 꼭 봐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그동안 얼마나 허당이었는지 솔직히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더 이상 이렇게 밍숭밍숭하게 예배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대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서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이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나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시며 말씀하십니다. 네 발로 일어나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이때 에스겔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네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겔은요, 일어설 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발로 일어서라 말씀하셨지만 그는 일어설 힘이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에스겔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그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렇게 세운 에스겔은 마른 뼈들을 살아나게 하는 사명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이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마른 뼈와 같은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기에는 하나님, 저는 일어설 힘조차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로 하여금 뜨겁게 예배하고 뜨겁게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의 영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 주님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의 이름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